오늘은 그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홈에 들어가면 청약 제도 안내가 있습니다. 청약 제도 안내에 들어가서 특별공급을 치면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공급 안에 들어가면 특별공급에는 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국가유공자, 노부모 부양자 등 정책적 배려가 필요한 사회계층이 분양 또는 임대를 받을 수 있도록 주택 마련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라고 나오고요. 일단 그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소득 기준을 따집니다. 소득 기준을 따져서 도시근로자 평균 소득과 맞춰야 됩니다. 이런 기준이 다 있고요. 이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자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소득이 높을수록 불리합니다. 들어가서 각자 소득을 따져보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첫 번째가 65세 이상의 직계 존속, 배우자의 직계 존속도 포함합니다. 그러니까 장인 장모도 포함하는 거죠. 3년 이상 부양하고 무주택자 세대주에게 1회에 한해서 특별공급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65세가 넘어야 됩니다. 부모님이. 그리고 장인 장모 다 허락되고요. 3년 동안 같은 주소지에서 3년 동안 같이 전입신고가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실제로 모시고 있어야 되고. 국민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 그 세대수의 5%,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3% 정도가 배정이 되죠. 그러니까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100가구를 분양하면 3가구가 노부모 부양에게 배정이 되는 물량입니다. 뭐 대상자가 나오고 일반 공급 1순위에 해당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청약통장도 그 당의 그 지역의 1순위 조건, 요즘 보통 다 2년이잖아요. 2년 조건을 다 충족해야 되고요. 3년을 같이 계속해서 띄엄띄엄이 아니라 연속해서 청약 시점에서 3년 이상 계속 부양해야 되는 거죠. 주민등록표상에 같이 등재가 돼 있어야 되고요. 그 청약하는 사람은 그 세대의 세대주여야 됩니다. 노부모 특별 그 부양 공급은요, 무주택 세대주만 할 수 있어요. 무주택 세대주. 세대 구성원은 청약 불가합니다. 세대주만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과거 5년 동안에 당첨된 경력이 없어야 되는 거죠. 세대 구성원에 대해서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주민등록상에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 직계 존속 및 직계 비속 전원이, 그러니까 부모님도 나도 내 아들 딸도 주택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분양권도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조건이 쉽지가 않아요.
부모님이 집이 있다, 당연히 안 되는 거고, 내가 집이 있다, 당연히 안 되는 겁니다. 다 올 무주택, 모두가 무주택이어야 되는 거예요. 아파트 당첨돼서 분양권 있다? 그것도 안 되는 겁니다. 오로지 무주택. 일반 청약 같은 경우는 그 60평방미터 이하, 그리고 수도권 같은 경우는 1억 3천 미만 같은 경우는 주택수에 포함 안 시키는데, 이 특별공급은 다 포함을 시켜요. 그러니까 60평방미터 이하의 소형 주택을 갖고 있어도 무조건 주택수에 포함합니다. 그래서 그 주택을 갖고 있는 기간 동안은 청약 자체가 불가능하고, 만약에 뭐 최근 1년 전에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집을 팔았다 하면 그 무주택 기간은 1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청약 가점이 많이 떨어지겠죠. 그럼 당첨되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건을 맞추려면 부모님이나 나는 한 15년 정도 무주택 가지고 가고, 부모님도 15년 정도 주택이 없어야 당첨될 확률이 높은 거고요. 만약에 최근까지 주택이 있었다 팔았다 할 경우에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냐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인기 단지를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거고요. 뭐 미분양 나거나 뭐 최 경쟁력이 낮은 지역에서는 뭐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이제 인기 단지 경우에는 거의 희박하다는 거죠. 당첨 확률이. 소득 기준 충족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나온 것처럼 월평균 소득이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 120% 이하여야 돼요. 그러니까 소득이 많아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부모님도 모시고 있고 처자식 다 있고 하면 <laughs> 소득이 도시근로자 소득보다 넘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소득도 낮아야 되고 쉽지 않습니다, 이게. 네, 자산 기준, 그러니까 국민주택 같은 경우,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자산도 봅니다. 그래서 차가 좋은 차가 있어도 안 되고, 뭐 땅이 있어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뭐 토지부터 해가지고 자가용 이런 것까지도 뭐 2,700만 원 이하가 있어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다 맞추는 분들이어야 돼요. 쉽지 않죠. 예, 청약통장은 당연히 그 지역에 청약통장 1순위 기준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요즘 보통 다 24개월이니까 24개월 다 충족해야 되고요. 납입 금액도 당연히 충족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네, 민영주택 가점제가 나오네요. 무주택 기간은 이건 이제 일반 청약하고 똑같습니다. 이 가점제를 사용하는데 총 84점 만점이죠. 이 가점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중요한 거는 피부양자 및 부양자, 배우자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던 기간은 무주택 기간에서 제외한다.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뿐만 아니라 피부양자, 배우자 그러니까 노부모 모든 분들이 주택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 기간만큼 무주택 기간에서 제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 청약을 했을 경우에는 60평방미터 이하고 1억 3천 이하는 주택수에 포함 안 시키기 때문에 무주택 기간을 내가 풀 수 있는데, 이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을 하게 되면 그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요. 그 주택 그 보유 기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가점이 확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이 노부모 부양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내가 주택이 당연히 없어야, 장기간 없어야 되고, 내가 직계 존속으로 이번에 노부모 고향으로 늘려는 그 대상 부모님이 주택이 없어야 돼요. 장기간 없어야 돼요. 장기간. 응? 최근에 집을 처분했다? 그럼 그 기간만큼 내 그 무주택 기간을 깎아먹기 때문에 집이 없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소득은 도시근로자 소득의 120% 이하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 조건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부양에 대해서는 전체 분양 면적의 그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3% 정도로 작아 보이지만 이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내가 진짜 집이 없고 부모님을 3년 동안 부양했고 부모님도 집이 없다, 그런 통장을 갖고 있다라면 굉장히 유리한 거죠. 이 노부모 부양을 노릴 수 있는 사람은 일단 부모님이 장기간 집이 없어야 되고 나도 집이 없어야 되고 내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길어야 되고 나의 무주택 기간이 길어야 되고 부양가족이 많아야 됩니다. 그런 점수로 커트라인을 자르는 건데 이러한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 분이 많지가 않아요. 부모님을 3년 이상 같은 세대에 모시고 있어야 되고 도시근로소득의 120% 이하야 되고 부모님도 장시간 부모님도 오랜 기간 집이 없어야 되고 나도 오랜 기간 집이 없어야 되고 또 부양가족은 또 많아야 되고 쉽지 않죠. 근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올린 이유는 주변에 보면은 내용을 잘 모르시고 노부모만 부양하면 다 이게 특별공급이 되는지 알고 부모님이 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에 넣을 거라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아니다 라는 그 설명을 드리고 싶고, 심지어는 본인이 집을 갖고 있는데 부모님을 모신다고 해서 청약을 넣을 수 있을 거라고, 특별공급을 넣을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만들었고, 근데 집이 있으면 부모님이나 나나 세대원이나 집이 있으면 특별공급의 특자도 넘어서 안 된다 <laughs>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래서 괜히 헛된 희망을 가질까봐 제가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의외로 노부모 부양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막연하게 부모님 3년 모시면 2년 있다가 난 청약할 거다라는 분도 있을 수 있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뭐 특별공급이 좀 여러 가지 있는데 특별공급의 내용을 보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청약 모집 공고를 한번 정독을 하시거나 이 청약홈에 들어가면 이런 설명해 주는 페이지가 있거든요. 물론 찾기도 어려워요. 지금 여기 보면 마이홈 들어가서, 청약홈 들어가서 청약 제도 안내 들어가서 여기 특별공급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가서 일일이 다 봐야 되는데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만약에 대상이 되면 너무 좋겠죠. 이런 조건 다 충족하신 분들은 일반 공급을 할게, 일반 1순위가 아니라 무조건 그 특별공급 넣어야죠. 그래서 이 패스트트랙이죠. 패스트트랙. 꽃길을 걸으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런 조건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분들은 자금이 부족할 것 같아요. 소득이 적고 가족은 많고 쉽지 않죠. 예. 아무튼 우리나라의 청약제도가 이렇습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데 노부모 부양을 준비하신 분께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그리고 이런 내용 계속 받고 싶다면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